최근 위고비에 관한 방송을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이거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어, 이게 주사기 형태의 이 물질을 이제 주입을 해서 배고픔을 느끼지 않게 도와주고 겨-, 자연적으로 소식을 하게 되면서 이제 체중 감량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약물이 뭐 영 점 몇에서부터 뭐 일 점 몇까지 이렇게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소량, 소량의 성분으로 사용을 하면서 점차 늘려나가는 시기, 식으로 하는 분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체중 감량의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보니까, 음, 일단 포만감을, 이 성분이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거를 도와주기 때문에 이제 소식을 한다고 했죠. 근데 거기에 이제 근육이, 근육이 같이 감량이 됩니다. 이게 좋게 말하면 감량이고 근육이 소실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지방이 소실되면은, 이게 지방이 자연적으로 소실되는 거라면 이게 정말 좋았을 텐데, 이게 근육이라서 참, 어, 조금 의외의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든 약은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이제 또 한번 이제 체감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는 이제 염두를 해두고 확실하게 알고 난 뒤에 이제, 어, 이렇게 사용하는 것과 그렇지 않고 나서 사용을 하고 나서 이제 어떤 그 작용을 아는 것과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방이 이만큼이면 뭐 근육은 뭐 이 정도라는 식의 한때 유행했던 그런 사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육의 양과 지방의 양이 이게 같은, 같은 무게여도 확연히 다르다 이제 하는 건데, 근데 이 근육을, 이 작은 근육을, 이 만들기 힘든 이 근육을 이 약물이 이제 소실시킨다고 하니까 좀 걱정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다이어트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어, 효과를 본 분들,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그 중단하고 나서는 이제 어떡할 거냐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 중단을 하면은 그동안 주사했던 그 약물로 인해서 몸이 이미 그 몸에 원래 자연적으로 생, 이제 생성해내는 그 물질이 있어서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그 전달 물질이 뇌에 전달되어서 포만감을 느끼는 그 물질이 있는데 이 약물로 인해서 인위적인 것에 적응을 했으니까 이것을 중단하고 나서 스스로 그 물질을 다시 원래대로 이제 생산하고 이게 인체에 다시 활성화가 되는 게 어느 기간이, 얼마만큼의 기간이 걸릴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근육이 소실되어 된 거 플러스 중단했을 때 이 물질을 다시 회복하는데 얼마나 걸릴지 알 수 없는 거. 그래서 뭐 또 경험자의 말씀을 보니까 뭐 이거를 계속 맞아야 된다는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해가 어느 정도 되는 게 여기에 적응을 해서 이미 날씬해졌는데 이거를 중단하고 나서는 다시 이제 식욕이 돌아오고 그리고 이 물질을 이제 사용하지 않으니 스스로 언제 회복이 될지 알 수 없고 이미 근육은 빠졌고 또 부작용이 근육이 빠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게 사용할 때 굉장한 효과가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 그것까지 감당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같이 하셔야 되는 것 같어요. 같아요.
그래서 이 체중 감량만 생각하고 그냥 시작을 했다가 나중을 생각을 못하면 힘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몸이 자연적으로 어떤 생성하는 물질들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자꾸 투입을 하거나 이렇게 뭔가를 인위적으로 하면은 그 자연적으로 생산되던 물질들이 어느 순간 스르르르 어 이제 내 역할이 없어도 되겠네 하고 멈추거나 어, 줄어들거나 하는 그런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도 염두를 해두시는 게 어느 정도 고려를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우리나라가 너무 어, 외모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이렇게 다들 막 날씬하고 이런 나라가 정말 많지 않- 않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음, 평범하게 정말 날씬하거나 아니면 그냥 통통 거의 비만이라고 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이 막 살, 다이어트 이런 거에 너무 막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사시더라고요. 근데 다 너무 보기 좋고 비만도 아닌데 이런 스트레스를 왜 이렇게 받으면서 살 필요가 있나. 이거는 좀 약간 사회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진짜 외국에 보면은 정말 우리나라는 너무 말랐어요. 너무 다들 너무 날씬하고 정말 비만이라 할 수 없는데 자신을 비만의 범주에 가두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 사회적인 어떤 인식이나 어떤 이런 분위기를 좀 바꿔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어떤 타인의 외모에 대한 어떤 그런 어, 뭐 이게 어떤 정의 문화에서 나온 유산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예전보다는 좀 더 어떤 음, 존중의 영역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이게 좋게 말하면 이게 뭐 그냥 정의 문화로 인한 어떤 뭐 언급이나 발언이지만 그게 존중의 영역도 있거든요. 근데 네, 그래서 어떤 이 영역으로 이제 외모에 관한 문화가 관해, 관해 언급하는 문화가 존중의 영역으로 이제 조금 더 옮겨지게 되면 훨씬 더 이런 이렇게 무리하면서 다이어트하는 현상이 좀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되게 날씬하고 비만의 영역이 전혀 아닌 분, 너무 아닌 많은 분들이 자신을 어떤 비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이어트를 얼마나 해야 된다고 그렇게 다그치는 그 모습이 좀 굉장히 안타깝고요. 또 굉장히 이런 외모에 강박을 가진 이런 사회가 그 지금 그, 그 방송을 보면서 또 같이 보게 된 그 방송, 다른 그 날짜의 방송에서 성장 호르몬에 관한 게 있었는데 그것도 이거 다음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